출애굽기 2장. 그리고 레위 집에서 한 사람이 들어갔고 또 그가 레위의 딸을 맞아들였다. 그리고 그 여자는 임신을 하였고 또 아들을 낳았다. 또 그 여자가 그를 보니 그가 예뻐서 또 그 여자는 그를 3달 동안 숨겼다. 또 그 여자는 더 이상 그를 숨길 수가 없자 그래서 그 여자는 그를 위해서 갈대 바구니를 가져왔고 또 그 여자는 역청과 나무진을 발랐고 또 그 여자는 아기를 그 안에 넣고 또 나일강가의 갈대 사이에 두었다. 또 그의 자매가 그에게 무엇이 일어나는지 알기 위해서 멀리서 서 있었다. 그리고 파로의 딸이 목욕하러 나일강에 내려왔고 또 그 여자의 시녀들도 나일강가에서 걷고 있었다. 그리고 그 여자가 갈대 사이에서 바구니를 보았고 또 그 여자의 여종을 보내어 또 그 여종이 그것을 가져왔다. 또 그 여자가 그것을 열었고 또 그 여자가 그 아기를 보았고 또 보니 그 어린이는 울고 있어서 그래서 그 여자는 불쌍히 여기며 또 말했다. 이 아이는 히브리인들 아들 중에 하나이구나. 그때에 그의 자매가 파로의 딸에게 말했다. 제가 가서 또 히브리 여인 중에서 유모를 당신을 위해 불러와서 또 당신을 위해서 그 여자가 그 아기를 젖먹이게 할까요? 그러자 파로의 딸은 그 여자에게 말했다. 가거라. 그래서 그 소녀는 갔고 또 그 아이의 어머니를 불러왔다. 또 파로의 딸이 그 여자에게 말했다. 이 아기를 데려가서 그리고 그에게 젖을 먹이며 또 내가 네게 그 대가를 지불할 것이라. 그래서 그 여인이 그 아이를 취하였고 또 그 아이에게 젖을 먹였다. 또 그 아이는 자랐고 또 그 여자는 그 아이를 파로의 딸에게 데려다 주었다. 그래서 그는 그 여자의 아들이 되었고 또 그 여자는 그 이름을 모세라고 불렀다. 그래서 그 여자는 말했다. 이는 내가 그를 물에서부터 건져냈기 때문이다. 또 많은 날이 지났고 그리고 모세는 성장하였다. 그리고 그는 그의 형제들에게서 나가서 또 그가 그들의 강제 노역들을 보았다. 그래서 그는 어떤 이집트 사람이 자기 형제 중에 한 사람을 때리는 것을 보았다. 그리고 그는 여기저기를 돌아보고 또 한 사람도 없는 것을 보고 또 이집트 사람을 쳐 죽였고 모래에 그를 숨겼다. 그리고 다음 날 그가 나가서 보니 두 히브리 사람이 싸우고 있었다. 그래서 그가 잘못한 자에게 말했다. 어째서 너는 내 이웃을 치느냐? 그리고 그가 말했다. 누가 너를 사람의 대장과 재판관으로 우리 위에 세웠느냐? 네가 이집트 사람을 죽인 것 같이 네가 나를 죽이려고 하느냐? 그리고 모세는 두려워하였고 또 말했다. 이 일이 참으로 알려졌구나. 또 파로호가 이 일을 듣고 또 모세를 죽이려고 찾았다. 그러나 모세는 파로의 얼굴에서부터 도망하였고 또 그는 미디안 땅에 살았고 그리고 우물에 앉았다. 그리고 미디안 성직자에게는 7 딸이 있었고 또 그 여자들이 와서 또 물을 길었다. 그리고 그 여자들은 자기 아버지의 양떼에게 물을 주기 위해서 물통을 가득 채웠다. 그리고 목자들이 와서 그 여자들을 몰아내자 또 모세가 일어나서 그리고 그 여자들을 도왔다. 또 그는 그 여자들의 양들에게 물을 마시게 했다. 그래서 그 여자들은 그들의 아버지 르우엘에게로 돌아가니 또 그가 말했다. 어째서 너희는 오늘 오는 것이 재빨랐느냐? 그러자 그들이 대답했다.
어떤 이집트 사람이 우리를 목자들의 손으로부터 구출해 주었으며 또 그가 우리들에게 물을 여러 번 길어 주었고 또 그는 양떼에게 물을 마시게 했습니다. 그러자 그가 그 딸들에게 말했다. 그러면 그가 어디에 있느냐? 너희가 그 사람을 이처럼 버려두었느냐? 그를 청하여 음식을 먹게 하라. 그래서 모세는 그 사람과 함께 거주할 것을 결정하였고 또 그는 그의 딸 십보라를 모세에게 주었다. 또 그 여자가 아들을 낳았고 그래서 그는 그의 이름을 게르솜이라 불렀으니 이는 내가 땅에서 거류민과 이방인이 되었다라고 그가 말하였습니다. 또 많은 날들이 지났고 또 이집트 왕은 죽었고 또 이스라엘 아들들은 강제노동으로 탄식하였다. 또 그들이 부르짖었고 그리고 강제노동에서 그들의 울부짖음이 하나님께 올라갔다. 또 하나님은 그들의 신음소리를 들으셨고 그리고 하나님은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과 함께한 언약을 기억하셨다. 또 하나님은 이스라엘의 아들들을 보셨고 또 하나님은 그들의 고난을 아셨다.